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어제 나스닥은 0.48% 그리고 S&P 500은 0.43% 하락하였고요. 지수가 약한 만큼 빅테크와 반도체 그리고 테슬라 모두 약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좋은 모습을 보여준 곳은 워렌 버핏이 투자한 에너지 섹터인데요. 저 개인적으로 보시는 것처럼 에너지 섹터의 경우는 S&P 500보다 PE나 PB multiple 그리고 EV EBITDA 관점에서 모두 저평가이고 그 어떤 섹터보다도 저평가인 만큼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나중에 다뤄보기로 하고 먼저 테슬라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는 제가 저희 멤버십 분들께 매일 두 번씩 세력들의 포지션 현황이나 여러가지 펀더멘탈 지표들을 업데이트 드리고 있는데요. 어젯밤에도 공유드렸듯이 콜옵션들은 여기 360달러, 362.5달러, 그리고 365달러에 이렇게 빽빽히 많이 포진되어 있는 상태였고요. 콜옵션들은 주가가 자신들이 걸어놓은 베팅 포지션 이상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수익 실현을 하는 과정에서 주가를 다시 끌어내리기 때문에 저항선 역할을 하는데, 확실히 이 부분들을 넘어갈 만한 힘과 모멘텀이 부족했는지 더 나가지 못하고 2% 가까이 하락하면서 다시 354달러에 마감하게 된 상태입니다. 어제를 기준으로 옵션 세력들의 포지션이 어떠한지를 보았으니, 그럼 이제 지금 현재를 기준으로 기술적으로 보겠는데요. 지금 기술적으로 하고 있는 방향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테슬라가 한때 330달러 언더로 여기 잠깐 내려가면서 저평가가 되었다가 반등을 하는 듯 했지만 그 힘이 약한 나머지 하락 패턴인 여기 bear flag 패턴을 그리면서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테슬라의 주가가 하루빨리 반등을 더 하지 않는다면 이 bear flag 패턴대로 주가가 한층 더 내려갈 수 있고요. 만약 내려간다면 전저점인 330달러를 테스트하러 갈 수 있으니 차트 관점에서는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차트 관점에서 비록 테슬라는 조금 좋지 않은 상태이지만 테슬라 투자 펀더멘탈을 기준으로 꾸준히 이어나가 왔다면 지금까지 투자액을 상당 부분 조심히 아꼈을 것이고 이제부터는 하락을 기회로 만들 수 있는 상태라고 봅니다. 이것은 제가 저희 멤버십 분들께만 매일 공유드리는 테슬라의 수급 지표인데요. 제가 테슬라 상으로 매집할 때는 단기적 바닥을 의미하는 여기 가장 약함의 부분이지 단기적 고점을 의미하는 가장 강함일 때는 아닙니다. 참고로 480달러였을 때가 가장 강함이었죠. 그리고 지금 테슬라가 위치한 곳을 잘 보시면은 가장 약함에 있는 상태로 여기 X축은 힘이고요. Y축은 모멘텀인데 100-100을 기준으로 지금 테슬라는 모두 이렇게 아래에 있는 상태이며 거의 모서리에 다가가고 있기 때문에 바닥에 거의 가까워지고 있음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이렇게 buy zone이라고 표기해둔 것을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제가 buy zone이라고 표기해둔 이유는 테슬라를 의미하는 여기 XLY ETF 말고도 반도체나 다른 ETF들 모두 동그라미가 크냐 작냐의 차이지 움직이는 방향은 시계 방향이기 때문입니다. 즉 테슬라가 가장 약하면서도 여기 비관의 끝단계인 이 모서리까지 가고 있습니다만 결국 시계 방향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한번 바닥을 찍고 다시 모멘텀과 힘이 개선되는 과정에서 이렇게 강함의 분면으로 올라갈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이 buy zone 때 매수를 해둔다라면은 수급이 개선되었을 때쯤에는 이미 주가는 어느 정도 반등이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아까 기술적 분석상 bear flag 패턴이 잡혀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만약 테슬라가 그 패턴에 따라서 추가 하락을 한다면 테슬라는 가장 약함의 모서리까지 가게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그게 바로 바닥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 이것은 어디까지나 제 예상이지 저 또한 매일 확인을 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세한 경과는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와 유튜브 신서학개미 멤버십 텔레그램에다 공유드리도록 하겠고요. 지금 안 그래도 50% 할인 행사를 2월 28일까지 진행하고 있고 사용할 수 있는 기간은 3월 2일까지이므로 계속 펀더멘탈을 현재 진행형으로 트래킹하면서 안전하게 투자를 하고 싶다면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테슬라의 차트, 옵션, 그리고 수급까지 3개의 지표를 기준으로 바라봤는데요. 이것은 그래도 단기적 성향에 가깝기 때문에 큰 그림에서 매수를 계획하려면은 펀더멘탈 지표까지 다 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까지 전부 다 다루기에는 시간이 부족하고 테슬라와 그 외 성장주를 상으로도 포괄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매크로 관점에서의 리스크를 봐야 하기 때문에 자세한 것은 오늘 밤 네프콘에서 또 업데이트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럼 이제 매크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S&P 500과 나스닥의 위치를 보시면은 조정을 받은 상태가 아니라 이렇게 all-time high 근처에 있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나마 의미 있는 조정이었다라면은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금리가 상승하면서 2022년 때 찾아온 조정이었다지 그 외에는 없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수가 이렇게 둘 다 all-time high를 갱신한 데에는 AI로 인해서 S&P 500이 여기 이렇게 53%나 오르면서 과거 버블이었던 니프티 50와 닷컴 버블마저 넘어섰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리포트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고객들 대상으로 발간한 리포트로 이제는 조심해야 할 때가 왔다는 내용으로 작성된 리포트이기 때문에 열린 마음으로 봐야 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마이클 버리나 그 외 기관들이 조심해야 한다고 말하는 주장은 자주 하지만 사실 은행과 같은 대형 기관들이 이렇게 조심해야 한다는 어조의 리포트를 자주 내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AI 이름으로 상승한 만큼 상승에 가장 크게 기여한 쪽은 여기 이렇게 당연히 Magnificent Seven인 빅테크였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7개의 기업이 지금까지의 상승을 주도하였고 나머지 493개의 기업은 상승에는 크게 기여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빅테크들의 실적과 성장률이 좋았기 때문에 주가가 그만큼 많이 상승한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히나 고평가 기업을 대상으로 제가 조심하고자 하는 이유는 여기 펀드 매니저들의 현금 포지션이 역사적으로 가장 낮은 포지션인 3.5%를 가리키고 있을 정도로 모두가 지금 최선을 다해서 투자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의 공통점은 바로 동그라미의 위치들인데요. 2008년, 2012년, 2016년, 2020년, 그리고 2022년 모두 대폭락이 온 다음 펀드 매니저들의 현금 상황으로 이런 부분들이 지금과는 다르게 많이 높아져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즉, 폭락이 오기 전에는 펀드 매니저들이 현금 포지션을 최대한 이렇게 줄이고 투자를 했다가 악재가 터지면서 주식을 던지는 과정에서 펀드 매니저들의 포지션이 이렇게 올라가고 그러면서 주가는 폭락을 한 것입니다. 그럼 머니 매니저들이 아닌 일반인 투자자, 즉 개미의 포지션 또한 보겠는데요. 개미 또한 마찬가지로 굉장히 주식을 상으로 bullish한 상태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펀드 매니저와 개미들이 지금 주식을 상으로 상당히 bullish한 상태인지라 불안한 가운데 과연 기업 내부자들의 포지션은 어떠할까요? 기업 내부자들은 자신들의 기업이 펀더멘탈 대비해서 저평가인지 고평가인지를 매우 잘 알고 있는지라 일반적으로 고평가가 되면은 매도를 하고 저평가가 되면은 매수를 하곤 하는데요. 제목과 같이 지금 내부자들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주식을 매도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조금 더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 buyback과 고점과의 상관관계를 보고자 합니다. 먼저 2021년을 시작으로 2024년까지 buyback 상태가 이렇게 계속 올라갔음을 볼 수 있고요. 코로나가 터지기 전인 2018년 때도 buyback이 급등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buyback은 자사주 매입으로 주식을 사서 소각시킴으로써 주주 가치를 높이는 것을 의미하는 것인데, 아이러니하게도 리만 사태가 터지고 주가가 폭락했던 2009년과 코로나가 터지면서 주가가 폭락했던 여기 2020년 때는 buyback의 비율이 굉장히 적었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정작 폭락이 끝나고 한창 주식이 잘 나갈 때 buyback의 현황은 이렇게 높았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buyback 상황이 이렇게 높다는 것은 지금 주가는 바닥과는 상당히 거리가 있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펀드 매니저들의 현금 비중은 3%밖에 되지 않은 가운데 대조적으로 워렌 버핏의 버크셔 현금 비중은 역대 최고급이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펀드 매니저들과 반대 행보를 보고 있다는 의미인데요. 그러한 가운데 워렌 버핏이 포지션 늘리고 있는 기업은 옥시덴탈로 에너지 기업이고 너무 많이 늘렸는지라 옥시덴탈 전체 발행된 주식의 28%를 보유할 정도로 집중 투자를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제가 초반에 보여드렸듯이 에너지 섹터는 반도체와는 달리 제일 저평가를 받고 있는 섹터이고, 최근 실적이 좋게 나오면서 쌍바닥을 만든 뒤에 이렇게 하락 트렌드를 뚫고 올라간 상태입니다. 이제 머지않아 매물대가 존재하지 않는 이 갭을 채우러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매우 관심있게 보고 있는 기업이고요.
더 자세한 분석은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와 텔레그램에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테슬라와 매크로 리스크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되겠고요. 50% 할인이 지금 진행되고 있으니 혹시라도 관심이 있으시다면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